지금 한련화 향이 코를 스쳐서, 코끝을 스쳐서 지금 덴마크 무궁화 가다가 지금 한련화를 다시 한번 봅니다. 잎이 이렇게 좀 시들었죠? 좀 다듬어 줘야 될 것 같아요. 네, 향이 참 좋아요. 그리고 저 뒤에 덴마크 무궁화 노란색이 폈네요. 엊그제 와, 날씨가 약간 흐리다고 활짝 피진 않았어요. 어제는 활짝 폈었거든요. 꽃도 맺혔고요. 바로 옆에는 빨강이에요. 오늘은 노랑만 펴있네요. 그리고 자주달개비 또 꽃이 피어있네요. 여기에서 기생란 지금 피었다가 졌고요. 사랑초, 자주 사랑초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네요. 크로톤 지금 색이 아직 붉은색이 안 들어오고 있어요. 이제 시간이 지나면 붉은색이 될지. 그리고 나비란과 스파티필름 같이 심어놨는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문주란은 다 죽을 듯 해서 위에 잘라줬는데 그 다음 이렇게 많이 컸네요. 꽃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. 그리고 밖에 지금 걸이대에도 제브리나 달개비하고 야곱 새니금, 천국의 계단, 란타나 이렇게 올려놨어요. 그리고 호야도 많이 크고 있어요. 근데 성장 속도는 호야는 참 더딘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도 로즈마리와 코레우스 같이 심어놨고요.
제브리나 달개비가 엄청 크고 있네요. 그래도 오늘의 노란색이 폈네요. 한련화. 지금 이건 약간 노란색인데 사진은 다른 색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. 이건 노란색이에요. 오늘은 노란색 꽃들이 펴있네요. 이 아이는 Swedish 아이비입니다. 와, 많이 컸네요. 작년에 가져온 건데 조그만한 물꽂이 했던 거 가져와서 이렇게 많이 컸네요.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